안녕하세요. 제 빛나는 보석 같은 어, 순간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과 함께 대만으로 가려고 합니다. 대만 타이베이로 가려고 지금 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좀 더 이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한번 이렇게 찍어봅니다. 한번 공항, 김해 공항이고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곧 들어가겠습니다. 한번 같이 찍겠습니다. 자, 이제 비행기로 올라갑니다. 자, 대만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짐 챙기러 가겠습니다. 자, 저희 이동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진짜 사람들이 너무 많이 걷고 있다.
어. 자, 여기는 우리 화물을, 어, 가방을 찾고 있습니다. 으로 이동합니다. 주도 숙소로, 주도 호텔로 갑니다. 자, 숙소에 왔습니다. 자, 여기 점심때 식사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야류 지질공원 근처인데 일단 식사하고 야류공원을, 지질공원을 한번 좀, 어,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야류지질공원은 제일, 제이, 제삼 구역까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근데 제삼 구역은 못 갑니다. 왜냐하면 거기 파도가 세서 우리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제일 구역하고 제이 구역까지 구경할 수 있고요. 제가 이따 여러분 같이 우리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전망대 있어요. 잠깐 같이 올라가서 전체 다 봐요. 그러면 저희는 특별한 파일 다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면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파일 이렇게 막 사진 찍어요.
자, 야류 지질공원에 왔고 지금 야류 지질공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런 길이네요. 어, 좀 있으면은, 어, 여왕머리도 보일 거고 여러 가지 뭐 촛대 바위나 뭐 여러 가지 바위, 바위들이 보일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확실히 좀 아열대 지역의 느낌이 더 듭니다. 특히 나무들 보면 이렇게 무슨 야자수 같기도 하고 무슨 뭐 저렇게 이런 아열대 나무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자,
누가 만드는 거 아니고 다
아, 여기 멋있네요.
아,
자연이에요.
음,
아, 자연이야.
그리고 지금 부러지는 거 보, 보이, 보이시죠?
네. 무슨 느낌이 난다.
네, 부러져 있는 거는 사실 바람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사정으로 이렇게 많이 구멍이 생겼는데,
와, 좀 약간 특이하다 진짜. 버섯 같아, 버섯.
음.
근데 이 먹 부분 계속 가늘어지고, 네, 그래서 부러지는 거 좀 되게 좀 많이 부러졌어요.
음,
어, 가늘어지면서.
네, 그리고 네, 우리는 밑에 내려갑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위에 가가 그 빨간 선 보이시죠?
네. 예, 예.
저희는 이따 진입하면 빨간 선 넘으면 안
음.
안 돼요. 안 네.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좋아하는 바위 가운데 거기는 큐트 공주예요.
빨간 선, 아, 저거, 음, 빨간 선.
어, 가, 가운데 여기
넣으면 안 된다.
큐트 공주.
큐트 공주, 저쪽에는 하트 바위 있어요.
교통공주. 어, 아, 그런 거 같네.
하트 바위. 그리고 왼쪽에 거기 멀리, 어, 왼쪽에 멀리는 거기 첫해 바위, 첫해 바위, 생명 바위 이렇게 어, 여기는 가장 많은 바위예요.
어,
그리고 지금 한시, 한시 방향은 저
아, 제일 많네요. 제이 구간으로 한번 가봅니다. 아, 야류지질공원이 확실히 좀 볼만하네요. 정말 특이한 돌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
이 지역 가가지고 다시 일로 나오실 때는 여기 조금 그 길 헤매할 수 있는데 거기
자, 여기 제일 구역에 왔습니다. 아, 멋진 돌들이 많죠. 아, 자, 이게 전부 다 이런 돌들입니다. 와.
구경하시면 되세요. 자, 여기서
이야.
찍어요. 네, 네 분.
와, 정말 돌이 좀 특이합니다. 와, 정말, 여기는 정말 볼만합니다. 와,
그리고 여기 바닥에 네, 화석.
멋있네요.
아, 화석이에요, 여기가.
네, 이거 그냥 성형 화석인데,
아, 맞네요. 음, 조개있네.
그리고 좋아하는 그 바위 이렇게 같이.
아, 그냥 은솔아, 나 좀 찍어줘.
이거는 그냥 정말 화석이에요. 만져도 됩니다.
음, 맞네요. 이거는 화석이랍니다. 와.
이거 어떤 화석인가요?
조개네, 조개.
성게. 성게예요.
성게.
성게요, 이게? 아, 성게구나. 그 있잖아, 그 가시. 가시가 아주 많은, 어, 검은 가시가 아주 크게 돼 있는 거. 뭐, 우리 보통 성게 알을 먹, 먹는다잖아. 그 성게. 성게 알이 맛있는.
그러네요.
请不要跨越红色的 지금 딱 여기서 그냥 찍어드릴까요?
어. 네.
여기서 제가 찍어.
아, 예. 저게 하트랍니다. 하트 표현되어 있죠? 사람들 앞에서 다 하트를 하고 있네요. 자, 이거 찍고 있습니다. 또 저쪽에, 우리, 우리 저쪽 한번 갈까? 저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촛대 바위들이 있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게 저기서 뭐 핑크 공주? 사랑 공주? 뭐 이렇게 같은데 촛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야, 이 돌멩이들이 정말 기가 막히네요. 저렇게
给他专门找我我也是。
촛대, 촛대 바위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아, 저기네요. 멋있네요.
언니랑 경영이도 찍혔지롱.
자, 촛대 바위가 저쪽에 있네요. 아, 어떻게 보이네요. 아, 보이시죠? 촛대. 아, 촛을 놓은 곳처럼 보인다고. 아, 그렇게 보이네요. 아하. 자, 야류지질공원, 어, 여왕돌을 보러, 보러 갑니다. 저쪽 지역에 있다고 하고, 여기도 써있죠? 퀸노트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우리 야류지질공원은, 어, 바람과 어떤 풍랑의 작용으로 인해서 이 돌들이 이렇게 깎아졌는데, 약간 제주도하고 비슷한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冰冰的吗？
제주도 이런 돌도 있긴 한데, 어, 좀 약간 보기가 좀, 좀 신기하고, 좀 다른 데서 보기 좀 드문 그런, 그런 돌들이 참 많아서 참 좋습니다. 저쪽 제가 가서 엘레, 그 여왕의 돌이라고, 영국 여왕의 모습으로 한 그 돌을 보러 가겠습니다.
자, 이쪽도 돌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보통 이제 일 지역과 이 지역으로 나누는데 우리 지금 이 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방금 일 지역을 박은 것처럼 저렇게 뭐 촛대 바위도 있고 여러 가지 바위가 다 모여 있는데 그쪽이 더 제일 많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은 제이 지역은 어, 여왕, 영국 여왕, 예, 머리를 닮은, 닮은 여왕 돌을 보려고 하고, 또 멋진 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이쪽 이 구역에 여왕돌을 찾으러 왔습니다. 여왕돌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찍고 돌아보겠습니다. 저기 사람 많은 데가 혹시 여왕돌이 아닌가? 아, 그런 것 같습니다. 한번 구경해보고. 근데 여왕돌이 생각보다 뭐 그렇게, 아, 저기네, 저기. 저기, 저기 약간 얇, 얇은 돌. 저기 여왕돌인 것 같아요. 어, 드디어 봤습니다. 이 여왕돌입니다. 여왕의 머리를 담았다는 여왕돌. 어, 저라네요. 음, 여왕돌이랍니다.
뭐가? 뭐가 여왕이야?
자, 앞에는 사람이 많아서 뒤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여왕돌이라네요. 바다가 좋고 이렇게 아열대 나무들이 많네요. 자, 여기까지. 어, 저게 촛대
하지마 증명의 문제 이해를 해야지.
이해했어 벌써 나는.
바위네요.
아빠랑 얘기하면서 나 이해 끝났어.
난 못했거든.
어, 저 딱 그렇게 보이네요. 초가 다 타면은 저렇게 어, 약간 좀 파 들어가잖아.
응, 타면 남은 그 느낌에. 어, 어, 어.
더 뜨거워가지고 중앙에 뭐 좀 남아있는 거, 그런 거.
그 느낌이야.
자, 이제 돌아갑니다. 이제 구경 잘하고 멋있는데 구경하고 돌아갑니다.
자기야, 십 분 남았어. 빨리 가야 돼. 우리 완전 늦는데? 우리 제일 늦겠는데, 아빠.
아, 자, 아, 저게 어, 여왕의 돌. 그럴듯하죠. 이게 훨씬 낫네요. 여기서, 여기서 각도 훨씬 좋네요. 자, 이제 이번에는 십 스폰, 스폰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천등을 날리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죠. 저기 스폰, 스폰, 뭐 스트리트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laughs>
진짜 우리는
자, 어, 저기, 누나, 스폰, 스폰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 먹을 거 많네. <laughs> 먹을 거 많다. 오, 어, 예쁜 거 많네. 자,
이제 사고 싶어졌어.
<laughs>
둘, 셋, 놓으세요.
예. 아, 우리 이제 차로 돌아갑니다. 자, 이게, 어, 스폰의, 어, 거리네요. 이쪽이. 옛, 옛거리. 자, 가겠습니다. 자, 저우펀으로 갑니다. 저우펀으로 차로 타고 간다고 하네요. 차 타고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저우펀에 왔습니다. 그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과 참 흡사하게 하는 건물이 있는데 그 유명한 건물을 보러 갑니다. 어, 사람 참 많고 이게 뭐 이, 이 정도로 어, 산 위에 있는지 몰랐습니다. 한번 좀 구경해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여행객들이 되게 많네요. 이쪽에 사람 많습니다. 아, 여기 저번에 왔는데 사람 진짜 많네요. 이게 이렇게 막 사람 많네요. 와. 유명하다는 말 들었는데 사람 정말 많네요. 자, 양쪽에 상점들이 엄청 많네요. 어, 여기가 작은 상해라고 불리는 마을이네요. 뭐 방금 아름다운 곳이라고 합니다.
어, 음, 거리의 양쪽이 빨간, 빨간 불이 이렇게 딱 걸려 있어가지고 되게 좀 뭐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그죠? 분위기가 좋고, 어, 정말 작은 상해라고 부를만 하네요. 이런 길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우펀의 유명한 홍등거리랍니다. 좀 어두운데 이 빨간 빛이 되게 좀 운치 있게 보이네요. 되게 좀, 되게 좀 독특한 분위기를 만, 만드네요. 엄청 많이, 엄청 많아. 어, 뭐 많은, 많은 사람들이 이 풍경을 찍고 있네요. 이게 <laughs> 자, 저도 한번 찍어봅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아메차루 보이시죠? 아메차루.
아, 저게 아메, 아메차루라는 곳이 있는데 저게 유명한 곳이랍니다.
이 라인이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와, 사람 진짜 많다. 사람 정말 많네. 어, 얘가 제일 유명한가 보다. 음, 이거 하나 보기 위해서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온다. 와, 대단해. 정말 대단해.
나같으면 안 오겠다, 야.
<laughs> 이거 하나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옵니다. 지금 사람들이 막 완전히 뭐, 좀,
여기 의자에 비까지 온다 봐. 우리 지금 제일 좋은 날
어, 오늘은 정말 보통은 이제, 보통은 이제 비가 엄청 많이 온다대요.
비가 막
여기는 이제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십오 일 빼고는 전부 다 비가 온다는데, 오늘 정말 운 좋게도 비 안 온 날에 우리가 올 수 있게 돼서 아주 좋은, 좋은 풍경을 제대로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한번, 어, 좋은 풍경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 아, 저겁니다. 이게, 이게 아메 차루네요. 어, 멋있네요. 어, 밑에 보이고, 아메 차루입니다. 저기도 뭐가 있네요. 우치. 어, 사람 진짜 많다. 이게 뭐, 아, 이거다, 진짜. 이거 예쁜 것 같다. 저게 정말 그 영화나, 어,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바로, 바로 거기네요. 사람 진짜 많고, 이거 보기 위해서 사람 진짜 많이 모여 있습니다. 자, 요게 그 유명한, 어, 아메 차루입니다. 자, 우리 찍어, 찍어볼까요, 한번?
승준아, 양승준 빨리 아빠한테 와.
나도 배경 좀 보자.
어.
배경도 못 보고 있잖아.
승준아 빨리 와.
입니다. 멋진 풍경을 갖고 돌아갑니다. 자, 이제 돌아갑니다. 아메 차루를 잘 보고, 네, 돌아갑니다. 자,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사람 진짜 많고, 계속, 계속 이런, 이런 길이네요. 자, <laughs> 네, 저우펀에서 나와서 이제 돌아갑니다. 차를 타고, 순환버스를 타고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자, 자, 여기에서 순환버스를 탑니다.
순서대로 어, 네. 저희는 이 팀 뒤로.
자, 저우펀에 있는, 어, 야경인데 꽤 보기 좋습니다. 어, 여기가 너무 높은 데에 있다 보니까 되게 좋네요. 그 밑에 무슨 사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원도 있고 이렇게, 아, 풍경이 괜찮네요. 이게 식사하러 왔습니다. 이런 식당에 왔습니다. 들어가자. 자, 우리 망고 빙수 먹으러 왔습니다. 어, 한 개. 망고 빙수입니다. 아주 맛이, 대만에 있는 망고 빙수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 핸드폰 안 돼.
기념으로 네. 찍어주시오. 하나, 둘, 셋.
자, 시먼딩에 왔습니다. 시먼딩에 있는 뭐 이렇게 먹자 골목 같기도 한데 여기서 맛있는 거 있으면 좀 한번 좀 구경, 어떤 맛있는 거 있는지 좀 구경 좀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뭐 타이베이에서 되게 좀 번화가인데. 아, 이분, 이분 계시네. 시먼딩. 어, 시먼딩에 와 있고, 이쪽에 유명한 내장국수. 어, 되게 좀 거리가 좀 화려해 보이고, 여기는 뭐 이 정도인 것 같네요.